음, 예를 들어서 Japanese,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일본.
일본 사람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새로운 폼이 뭐야, 얘들아? 형태, 새로운 형태의 cuisine. Cuisine이 뭐야, 얘들아? 요리를 만들었어. 요리. Cuisine은 요리, cuisine 요리. 그 요리는 known as 알려진 거야. 알려진 요리. 피피는 형용사. 이해하죠, 여러분? 형용사. 벤또 뭐라고 알려진 거야? 도시락이라 알려져. 도시락. 벤또는 도시락이야. 도시락이라는 것은 벤또는 의미하는 거야. 가지고 다니는 점심 식사. 가지고 다니는 휴대용, 휴대용의 점심 식사. 도시락 뭔지 알지? 오케이? 됐죠? Single portion, 이 single portion 일 인분, 일 인분, 일 인분의 식사는 됐죠? 팩은 싸다, 포장하다. 그럼 포장하는 거야? 포장되어지는 거야?
진.
포장되어지는 거야. 그지? 도시락은 하나의 박스에 포장되어지잖아. 그지? Take with you, take with는 가지고 다니다, 지니다, 지니고 다니다, 가지고 다니다. 너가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너가 지니고 다닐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박스에다가 포장된 일 인분의 식사가 벤또, 도시락이야. 해석되니?
네.
오케이? Wherever는 네가 어디를 가든지, wherever는 no matter where, no matter, no matter, 애매해. No matter where, where you go. 네가 어디를 가든지, 든지 든지 라도라도 이해하죠? 네가 어디를 가든지 가지고 다니기 위해서 하나의 박스에 포장된 일 인분의 식사 도시락 벤또야. 이해하시죠?
네.
근데 여러분? 벤또 박스는 보통 포함합니다. Rice가 뭐야? 쌀, meat는 고기, vegetable은 야채. 피피로 꾸며주고 있는 거네. 과거분사로, 그지? Arrange는 뭐된? 배열된, 배열된, 그죠? 배열된, 배열된 야채야. 예술적인 방식으로. 이해하죠? 어렵지 않지?
네.
그지? 만들기 위해서, picture는 그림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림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도시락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집어넣고 여기다가 단무지 두 개, 김으로 이렇게 뿌리면 곰이 한 마리 나오잖아. 이해하지 얘들아?
네.
오케이? 좋아요.
이러한 edible 어제 배웠지? Edible이 뭐야? Edible? Eat. 그치, 먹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Edible은 먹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Edible 뭐라고? God bless you. 기침만 먹을래. 음. 하여튼 자, 뭔 소리를 하는 건지 하여튼 먹을 수 있는. Piece of art. 이거는 무슨 작품이 아니라 예술 작품이라는 뜻이야. Works of art, pieces of art, 예술 작품이라는 뜻이야. 예술 작품. 자, 예술 작품이 하나야, 여러 개야? 여러 개야. 예술 작품들은 resemble은 뭐 하다? 닮다라는 뜻이야. 닮다. Resemble은 닮다. Resemble이 뭐 하다, 얘들아? 닮아 있습니다. Ani, animal이 뭐야? 동물을 닮은 것도 만들 수 있고, 이해하죠? 그리고 자연 경관도 만들 수 있고, 자연 경관. 심지어는 안녕 셀러브리티도 만들 수 있어. 유명 인사, 유명 인사. <laughs>
에.
유명 인사, 유명 인사. 그리고 캐릭터. 캐릭터 뭔지 알지? 캐릭터 알죠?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들을 만들 수 있어. 대중문화로부터의 캐릭터, 대중문화. 뽀로로로 도시락을 만, 도시락 뽀로로, 그지? 뽀로로 도시락 만들 수 있잖아. 이해하죠? 그리고 make는 보통 몇 형식 동사?
영식.
오형식 동사. 이렇게 목적어고 얘가 목적보어야. 목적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니까 funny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음.
안 돼요. 이해하죠? 그러면 만드는 거야. 건강한 음식을 eating 뭐 하는 것을? 먹는 것을 fun 뭐 하게 만드는 거야, 얘들아? 재미있게 만드는 거야. 됐나요? 해서 어렵지 않지? 됐어? 좋아요. 넘어갈게요. 구투잡트? 시야 사진 한 방 찍어.
돈이 없어요.
헉, 돈이 없어. 그래. 우리 기다려주자, 시야를.
에? 아니, 애들, 애들 거 보고 할게요.
앉아서 기다려주자. 아, 그래? 알았어.
어.
오! 시아가 찍, 어, 그래. 태연이 역시 좋은 친구. 찍어서 보내주려고 하더라. 그렇지. 아, 혜연이. 멋지다. 그래. 멋져, 멋져, 뭐라.
자, unlike 전명구네 얘들아, 그치? 전명구는 부사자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야지, 그치? 이해하니? 그러면 unlike 뭐뭐와는 뭐하게? unlike 뭐뭐와는 다르게, 뭐뭐와는 다르게, 뭐뭐와는 다르게 이렇게 요렇게 꾸며준 거죠, 그죠? that은 명형부, 여기서 형용사로 쓰인 거네. 이해하죠? 명사. 자, 여기서 though는 맨 끝에 나온 though는 그러나라는 뜻이야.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박물관의 hang은 자동사야. 걸려있는, 이렇게 걸려있다. hang은 자동사. 무슨 동사 얘들아?
자동사.
자동사야. 자동사라서 수동을 쓰면 안 돼. 수동을 쓰면은 교수형을 처하게 되다 뭐 그런 뜻이야. 이해하지? 그러면 걸려있는 예술 작품과는 다르게 됐나요?
네.
동사 앞에는 누구 자리?
주어 자리.
무슨 격 관계 대명사?
주격.
주격 관계 대명사는 뭐 조심?
수일.
수일치를 조심해줘야 돼. 이해하죠, 얘들아?
네.
단수니까 동사는 s 붙여야지. 다르게 음식 예술품들은 last는 뭐하다 얘들아? 지속되다, 지속되다. 얘도 자동사, 일형식 자동사, 완전 자동사. 오래 지속될 수는 없어. 음식 예술작품에서 음식 상하니까 오래 지속돼 안 돼? 안 돼.
네.
이해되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 음식 예술 작품이 반드시 consumed 뭐 되어져야 돼?
소비.
소비되어져야 돼. 수동태 이해하죠? 소비되어져야 돼. Go bad 뭐 하기 전에 go bad는 상하다야. 이해하죠? 우리 비알에스비 간판 받- 받았는데 go가 뭐뭇이 되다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여기 형용사 나와야 되는 거야, 얘들아. 이해하죠?
네.
그러니까 여기 ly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비알에스비 간판에서 become, go get, grow, turn fall, run, come 외웠잖아, 그지? 외웠지, 그지?
네.
어떻게? 다 필요하니까 외우라고 한 거야, 얘들아. 알았지? 역시 재근쌤. <laughs> Many는 셀 수 있는 거야, 셀 수 없는 거야, 얘들아?
있어요.
얘는 셀 수 있는 데만 붙이는 거야. 셀, 셀 수 있는 데만 붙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무슨 수? 복수로 쓰는 거야. 항상 복수야. 이해하니? 여기서 여기다가 s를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이해하죠? 됐나요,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오늘날의 음식 아티스트들은, 많은 오늘날의 음식 아티스트들은 save, 구하고 보관하는 거야. 그들의 예술 작품을. 이해하죠? 그들의 예술 작품을 도움과 함께, 현대 기술의 도움과 함께. 됐나요?
어, 현대기술 뭐냐? Take photo 뭐를 찍는 거야?
사진.
사진을 찍는 거야. 그들의 works of art는 무슨 작품?
예술.
예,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을, 그치? 예술 작품, 예술 작품을 뭐 하기 전에 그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들, 작품들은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they로 받아야 돼. 이해하죠? 작품이 먹는 거야, 먹혀지는 거야? 먹혀지는 거니까 수동태. 이해하죠? 먹혀지기 전에 먹혀지기 전에 사진을 찍고, 이해가시나요, 여러분? And 다음에 여기서는 뭐가 생략이냐면 사진을 찍고 they가 여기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they. 그리고 그 얘는 누굴 가는 거냐? 음식 예술가들. 그러니까 여러분? 음식 예술가들이 그런 다음에 게시하는 거야. 게시하다. 뭐를? 먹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들을 게시하는 거야. 먹을 수 있는 예술 작품들을 온라인 어디에다가 얘들아? 인터넷에다가. Understood?
네.
Good? 좋아요. 다시 읽으세요.